안녕하십니까, 남자머리 고인물 동생입니다. 오늘의 영상의 주제는 축 처져버린 발기부전모 모발분들이 볼륨을 살려가지고 머리를 할 수 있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로 문제점이 뭐냐면은 모발에 힘이 없어요. 말 그대로 발기부전입니다. 모발에 힘이 없다 보니까 길이까지 요즘 긴 스타일들이 유행이 하죠. 리프컷이나 뭐 가르마컷, 그리고 시스루 댄디 요런 머리들을 하실 때 펌을 주기적으로 하는 거 아닌 이상은 볼륨이 꺼집니다. 그런 분들도 펌을 주기적으로 해도 꺼지는 모발 타입들이 있어요. 너무 힘이 없고 메가리가 없어. 더운 여름에 우리 아랫도리가 축 늘어져 있고 처져 있지 않습니까? 그것 마냥 이 모발도 축 늘어지는 이런 모발들이 있거든요. 이런 것들을 또 발기를 시켜가지고 사용하러 가야 될 거 아닙니까? 그거를 제가 좀 훈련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옆에서 봤을 때, 자, 적나라하게 꺼져 있어요. 제가 이마가 굉장히 납작하고 오한마로 내려친 것처럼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뒤통수는 거의 뭐 가라시 깐 거 마냥 납작하죠. 이런 분들은 이렇게 생겨 먹었다고 해서 포기하실 게 아니라 도구의 도움을 받으셔야 돼요. 롤빗 3호 크기 요거 하나 영상 중지시켜 놓고 빨리 후다닥 뛰어와서 챙겨 놓으십시오. 그리고 요런 핀셋 한두 개 정도 있으시면 됩니다. 자, 준비되셨습니까? 바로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가자.
일단 첫 번째로 이 꺼져있는 이 두상의 볼륨을 꼭 살려야 된단 말이야. 이렇게 이 롤빗으로 쑤셔 박아 넣어가지고 열을 주고 식혀주면은 볼륨이 신기하게 살아납니다. 자, 아침에 이건 맞아요. 난 못하겠다. 때려 죽어도 못하겠다. 이러면은 아이롱펌이나 뭐 일반 펌, 볼륨펌을 통해가지고 도움을 좀 받으셔야 돼요. 근데 모발 타입이 애초에 막 축축 처지고 힘이 없고 메가리가 없는 애들은 펌을 하셔도 100%의 컨디션이 안 나온다고, 퍼포먼스가. 그렇기 때문에 이 롤빗의 도움을 어느 정도 받으시는 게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에서 봤던 그런 존잘남들의 머리들을 좀 따라 하실 수 있어요. 쇼츠나 릴스에 보면 스타일링 영상들 엄청 많잖아요. 특별한 유전자 형님들 거는 보고 와, 어떻게 저렇게 간단하게 저렇게 나오지? 우리 같은 족밥 유전자들은 쉽지가 않습니다. 이 보십시오. 지금 앞머리 갈라져갖고 메가리 없이 하나하나에 흔들거리는 거. 자, 시작하기 전에 주의사항이 하나 있습니다. 모발을 열을 주고 식히는 거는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인데 그거를 너무 강도 깊게 강한 센 바람, 이런 바람 말고 약한 따뜻한 바람이 있습니다. 요 정도의 바람으로 천천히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거 말고 센 바람으로 그냥 가까이 대고 조져버리면은 진짜 머리카락 끊겨가지고 녹아서 보시고 주의 깊게 한번 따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볼륨을 살리기 위해서는 하나하나 섹션을 얇게 뜨셔야 돼요. 왜냐? 그 부분을 정확하게 타겟을 해야 되거든요. 자, 한 단. 저처럼 헤어라인이 이렇게 족같이 나 있는 사람 같은 경우에는 더 꼼꼼하게 놔주세요. 자, 보면 헤어라인 3자 모양 나오죠. 자, 이런 부분들을 따로따로 잡고 가야 된다고. 저 같은 경우에는 또 이 부분이 이렇게 나와요. 이 부분 또 이렇게 나오고. 자, 이런 거를 하나하나 교정을 좀 잡아주는 게 좋다. 자, 이렇게 쑤셔 박아 넣은 상태에서 열을 주셔야 돼요. 뿌리 쪽에 정확하게 열을 주셔야 됩니다. 자, 열이 들어갔습니까? 아, 뜨겁죠? 좀 참으세요. 정확하게 잘 됐습니다. 이게 나중에 익숙해지면은 뜨겁지 않고 모발에만 정확하게 타격을 가할 수 있습니다. 자, 식었습니까? 한번 빼볼까요? 자, 볼륨이 드라마틱하게 살았습니다. 저는 지금 영상을 찍고 있어서 이 카메라를 보면서 하고 있기 때문에 퀄리티가 좀 떨어지긴 합니다. 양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섹션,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조금씩 따세요. 많이 하려고 하면은 그 과유불급이라서 잘 안 나와요. 천천히 하세요. 이게 숙달되면은 굉장히 빨라집니다. 핀셋을 안 쓰고도 하실 수 있다. 자, 밑에 단이랑 위에 단 한 번에 같이 잡아서 갈게요. 원래 따로 잡고 가면 되는데 초보자분들은 따로 잡으려면 너무 힘들기 때문에.
자, 어때요? 옆에서 봤을 때 볼륨이 이제 서서히 살기 시작하죠? 체감이 되시나요? 그 다음에 위에 단을 한 번 더 따겠습니다. 이 라인을 이렇게 라운드지게 만드는 이유는 우리 머리 모양 자체가 두상이 둥그렇습니다. 대가리 모양 자체가 네모나고 세모난 사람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있으시면은 이 영상을 일단 보는 의미가 없습니다. 성형외과를 가셔야 되지 그런 분은 거의 없으시기 때문에 보시고 따라 하시면은 웬만큼 나옵니다. 한 단, 두 단, 세 단까지 만드셨죠. 그 다음에 빗질 한번 해보세요. 세 단까지 완성되니까 이상적인 볼륨이 형성됐죠. 위에는 요즘엔 볼륨 거의 안 살립니다. 플랫한 스타일 자체가 유행하고 있고, 옛날에는 동네 미친년 마냥 여기 볼륨을 엄청 살리고 다녔는데 요즘은 남성 스타일들 보면 위에가 굉장히 납작한 플랫한 스타일이고 앞쪽에 이마 볼륨만 살리는 스타일입니다. 그리고 나서 앞머리 한번 라인을 형태를 잡아보는 거. 자, 대충 결정리가 되셨나요? 대충 결정리가 되면 이런 식으로 그냥 모양이 살짝 잡혀있을 겁니다. 위에도 마찬가지로 한번 따서 이렇게 모양 방향만 이쪽으로 한번 보내주시면 돼요. 이쪽은 당연히 이쪽으로겠죠? 그 다음에 드디어 대망의 뒤통수입니다. 뒤통수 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한 단을 먼저 떠주세요. 메뉴에. 그리고 앞으로 보낸 상태로 뒤쪽은 저도 정말 자세하게 하기 힘듭니다. 근데 이거를 감각적으로 계속 하다 보면은 그냥 쑤셔 박히게 돼 있어요. 그냥 하십시오. 하시면 돼요, 거의. 자, 어느 정도 됐다면은 위에랑 밑에 롤빗으로 이렇게 결감을 한번 정리해주세요. 정리해주시면은 형태가 어느 정도 나옵니다. 자, 어느 정도 완성이 되고 나면 볼륨감은 빵빵하게 살아있을 겁니다. 근데 이 결감이 뭔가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 다시 한번 잡아주시면 돼요. 자, 저 같은 경우에는 1, 2, 3 이렇게 세 단 정도 볼륨을 넣어주고요. 위에 머리 한 단, 그리고 두 단, 한 단, 두 단 이런 식으로 드라이만 방향만 살짝 넣어줬어요. 그 다음에 앞머리만 방향만 이쪽 살짝 돌아갈 수 있도록 한꺼번에 잡아서 돌렸어요. 그리고 나서 뒷머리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뒤통수가 저보다 긴 사람들은 4번까지 하셔야 될 거예요. 요 정도를 하시면서 맞춰 나가시면 돼요. 롤빗으로 대충 볼륨만 살린 겁니다. 전체적인 스타일링을 잡은 게 아닙니다. 기본적인 뿌리 볼륨을 잡는 영상이기 때문에 그거는 좀 접어두시고 이렇게 볼륨을 살리면은 전체적인 밸런스가 맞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두상의 볼륨, 즉 동양인들 대부분 앞뒤가 대가리가 다 깨져 있단 말이에요. 요거를 극복해야 돼. 탈동양인들이 있어요. 두상이 정말 뽕긋하게 이쁘게 자라주고 그런 분들은 모발에 힘이 없어도 두상을 타고 흐르는 모양 자체가 이뻐요. 그렇지 않고 두상이 깨져 있는데도 모발의 볼륨이 좋은 친구들은 그냥 발기모들이에요. 힘이 좋고 짱짱하고 반곱슬해. 이런 분들 제외하고 저 같은 모발 타입들, 이런 분들이 이렇게 볼륨을 살려주시면 굉장히 좋다. 이렇게 또 영상을 찍어놓고 올려놓으면은 또 뭐 준비물이 뭐 얼굴이니 모발 타입이 너무 안 맞아서 어차피 해도 처진다 이러는데, 어차피 처지더라도 안 한 거보다는 하면서 조금 처지는 게 훨씬 더 이쁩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생겨먹은 거 극복을 하셔야지, 안 되는 거 포기하면서 아 이번 생은 그냥 조졌다 이러고 100세 인생인데 100살까지 이렇게 사는 것보다는 조금 조금씩 따라해 보시면서 아침에 하지 마시고 퇴근하고 학교 마치고 집에 가서 샴푸하고 샤워실에서 혼자 드라이기 잡고 딱 거울 보면서 존나 하는 거야. 눈깔 레이저 쏘면서. 그러면서 조금씩 해보시라고. 처음부터 기합 빵 넣어가지고 힘있게 하려고 하면은 이게 잘 안 돼요. 그러니까 대충대충 하다가 아 저 새끼가 이런 느낌을 하면은 요런 느낌이 나온다는 게 이제 이해가 되네. 조금씩 더 해볼까, 요런 욕심을 가지고 해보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입니다. 영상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시원하게 한번 박아주십시오. 꼭 박히고 싶습니다.